안녕하세요. 영어쌤입니다. 검색 찬스가 필요한 표현들, 하지만 원어민은 밥 먹듯이 쓰는 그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가능성 편인데요. 가능성과 관련된 표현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다음 다섯 가지 표현들이 있습니다. Not a chance, fat chance, the sky's the limit, a snowball's chance in hell, it's a long shot. 이 다섯 가지 중에서도 이 첫 번째 not a chance 라는 것은 우리가 그냥 보자마자 어떤 내용인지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chance라는 말이 기회라는 말이기 때문에 기회가 없어, 어림도 없다 라는 말이 되겠죠. 이 chance라는 이 단어가 앞으로도 계속 사용되어질 거니까요. 기억해 두세요. fat chance. 이 chance라는 것이 fat, 뚱뚱하다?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? 영어에는 slim chance라는 말이 있습니다. chance가 slim, 얇은 거니까 이 말은 이해가 되시죠? 가능성이 희박하구나 라는 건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 말을 한 번 더 비꼬는 거예요. slim chance를 한 번 더 비꼬아서 fat chance라고 말을 한 데서 비롯됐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slim chance와 같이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는 표현이 됩니다. 세 번째, the sky is the limit. 하늘이 한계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한계가 없어. 하늘까지 다 할 수 있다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다. 너에게는 모든 기회가 다 열려져 있고 가능성이 다 열려져 있다 라는 좋은 의미입니다. 네 번째, a snowball's chance in hell. 감이 오시나요? 지옥에서 눈이 내릴 가능성만큼이나 희박한 거다. 그러니까 말도 안 된다. 그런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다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요. 이런 비슷한 표현으로 not a prayer. 너에게는 기도할 기회도 없어. 그리고 우리나라 말에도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절대 안 된다라는 말을 비슷하게 over my dead body 라는 표현도 있습니다. The long shot. 이 표현은 어떻게 가능성과 연관시켜 줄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활을 쏠 때 멀리서 쏘면은 명중될 확률이 낮아지겠죠. 멀리서 쏴야 하는 화살과 같이 거의 맞을 만한, 거의 될 만한 확률이 없다라는 말을 이렇게 바꿔서 말합니다. It's a long shot. 다섯 가지 표현을 알아봤는데요. 이제 우리가 한번 대답을 해볼게요. 제가 두 가지 표현을 가지고 왔는데요. 이제 두 가지 말을 듣고 여러분들이 다섯 가지 중에 아무거나 골라서 한번 말을 해보세요. We might win the lottery. 우리는 로또에 당첨될 수 있어. She is into me. 걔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. 말은 말을 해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. 꼭 오늘 사용해 보도록 하세요. 이상으로 가능성에 대한 표현을 알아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